아, 구파대 하나 각인템 생겼는데 이거 속성 뭐 바를까? 자주 가는 거 어디서 맞출까? 쌍화탑 맞출까? 수령? 오늘 이거 속성이나 바를까? 속성 뭐 바르지? 내가 지금 한 1000만 있는데 수령 2장 있다. 이거 수령 2장 써먹어야겠다. 예, 파대 뽑고 있어. 파대 괜히 뽑고 있어. 28만이잖아 지금. 아, 너무 비싼데. 10장이면 280만, 100장이면 2800만. 수령 사냥터가 쌍화탑. 파대를 들고 사냥할 만한 데가. 사냥터 한번 봅시다. 파대 속성은 뭘로 할 것인가? 아니, 수령해. 주문서 2개가 어디야? 주문서 2개 있는 거라도 써야지. 얍! 얍! 아이씨 짜증나. 에이씨 짜증나. 아이, 돈 주고 사기 겁나 그런데 지금. 속성 강화 주문서를 캐시로 안 팔아? <laughs> 이거 언제 띄우냐 이거? 캐시로 안 팔아요. 포인트로 팔아요. 포인트로. 포인트는 딴 데서 써야지. 2103포인트 있네. 포인트로 사기가 너무 아까워. 근데 700원 37에 21 3개밖에 못 사잖아. 이거 아까워. 만원에 파는 거는 속성 바꾸는 거잖아요. 만원에 파는 거는 속성 바꾸는 거라서 좀 그래요. 개인적으로 필요가 없어 지금. 속성 교환하는 거예요. 일단 괜히 또 고민할지 모르니까 우리 그거나 삽시다. 이 포인트로 퓨어 엘릭서나 삽시다. 9장짜리 판다고? 아, 3개 사면 9장이라고요? 700원에 3개 주는 건가 보네. 3장씩 주네. 3장씩. 700포인트. 퓨어 엘릭서 하나 사는 게 나을까? 이거 9장이 나을까? 개손해 같은데 이거. 어차피 퓨어 엘릭서도 지금 몇 개 있나? 출석 체크는 하나. 이거 하나 나온다고 치고 2개. 그니까 20만에 매입해놓고 28만에 팔아. 씨. 사기꾼들. 씨. 퓨어가 낫긴 나은데 당장 필요한 거는 속성 주문서다. 내가 봤을 때. 어차피 돈도 모자랄 것 같으니까 그냥 이거 삽시다 우리. 예. 그냥 사. 9장에 2단이라도 썼으면 좋겠다. 씨. 이거 하나씩 찾자. 하나씩 찾아야 뜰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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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강화 성공했어. 1강화. <laughs> 역시 마지막 게 뜬다니까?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나씩 찾는 거야. 마지막 게 뜨더라고. 얍! 자리 옮기면 안 뜨더라고. 이게 징크스가 있단 말이야. 영원히 같이 가졌는지. 이거 자리 옮기면 안 돼. 절대 옮겨서는 안 돼, 아이템은. 근데 이게 귀찮은 번거로운 작업을 하는 거예요.
힘들게 오래 너무 편하게 하려고 하지 마. 이거 자리 옮기면 안 돼. 초기화 된단 말이야. 주문서도 옮기면 안 돼요. 주문서도. 내가 왜 귀찮은 작업을 이거 왜 하고 있는데. 안 떴잖아. 이거 옮기면 안 뜬다니까. 그 자리에서 질려야 돼. 그 자리에서. 누적된 게 다 초기화 된단 말이야. 옮기는 순간. 내 아이템에 이 자리가 기억이 돼 있어. 이 자리에 경험치가 쌓이고 있었어 지금까지. 어? 그런데 이거 옮기면 다 초기화 뒤죽박죽 된단 말이야. 야! 아이씨, 겁나 뜬다. 야! 야! 아이씨. 아, 이거 어떻게 띄우냐 이거. 포인트도 없는데 이제. 좀 다 까볼 것 같은데? 1300만, 1300만으로 이게 뜰까? 1300만으로 안 뜰 것 같은데. 이거 얼마에 거래된 거야 근데? 어차피 25만, 24만 거래가 되긴 되네. 장사 켜놓을까? 근데 베리 17,000밖에 없다. 씨. 아이씨, 속상해. 씨. 아, 질러야 돼 말아야 돼. 전재산 털어갖고 완전 완전 손해인데. 누가 속성 강화 주문서 80분 10개만 사고. 자, 갑니다. 얌! 얌! 아, 나 또 망하는 것 같아 오늘. 얌! 얌! 아이씨, 2단 바른데 이렇게 안 뜨면 어떻게 하는 거냐? 얌! 야이씨, 이 자리가 안 좋은가 뷰. 얌! 아, 나 지금 확인 바르고 있었나? 아, 이때 확인 주문서 바르고 있었나봐 나 지금까지. 아이씨, 근데 왜 주문서는 왜 없어져 있지? 4개밖에 안 남았지? 얌! 이씨, 이거 좀 패치 좀 해줬으면 좋겠다 진짜. 씨. 얌! 얌! 마지막은 뜰 거야. 얌! 떴다 떴다 떴다. 마지막 떠서 10개째 10개째. 이거 한 개씩 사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게 뜨더라고 꼭 보면. 19장이 2단이라고? 5개씩 사야겠어. 5개씩. 꼭 마지막 게 뜨더라고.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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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2개 남았어. 얌! 여기 애들이 관심을 한 몸에 받으면서 지르자. 여기서 화려한 조명 아래서. 요즘 1일 1강이 대세잖아. 화려한 조명을 받으면서 질러 보입니다. 얌!
씨, 안 떴어. 이거 괜찮은데? 화려한 조명. 24개 2강 했다고? 돈 다 떨어져 간다. 270만. 화려한, 뭐야? 화려한 조명, 화려한 조명 알아서 지른다. 화려한 조명. 모두 다 지금 내가 러시하는 걸 지금 이 장사꾼들이 다 나를 지켜보고 있어. 착용하고 지를까? 아씨, 겁나 안 뜨네. 수령이라서 그런가? 그러니까 누나가 지르고 <laughs> 이걸 줬어야 되는데, 근데 지른 게 돈이 아깝지. 이거 어차피 쓰지도 않는데. 각인이니까 이제 버릴 수 없으니까 이제 들고 있는 거지 뭐. 아, 지금쯤 3단은 떴었어야 되는 건데. 지금 나 몇 개 썼지? 나 35개 샀잖아요 지금. 거기다가 9개, 11개 질렀으니까. 나 46개 지금 이거 다 해가지고 안 뜨면 46개야. 리셋하라고요? 리셋할까? 아, 난 시청자 말 들으면 되는 게 하나도 없던데? 여러분들 내가 잘 되는 거 원하는 사람 하나도 없던데? 전부 다 악마던데, 악마? 화려한 조명을 뒤로 하고. 아, 지금 좀 3단은 떠야 되는 거 아니냐? 안 뜨잖아. 누가 뜬대. 씨, 안 뜨는구만. 4개밖에 안 남았어 이제. 이거 다 샀어 내가. 얘한테 사야 돼, 얘한테. 9개짜리. 아니, 돈 다 떨어졌어. 249만 남았어. 1000만 까먹었어, 1000만. 이거 이쪽 보고 하자, 이쪽 보고. 야! 떴어, 3단. 3단 <laughs> 떴어, 3단. 3단 떴어, 3단. 야, 씨, 하나 남았어, 하나. 12개로 과연 4단 뜰 수 있을 것인가? 떠야 된다, 이거. 무조건 떠야 된다. 파드 옆에 검, 영웅의 검이, 영웅의 양손검. 돈도 오링 났는데 딱 떠야 된다, 이거 4단까지.
리스 한번 할까? 리스 한번 할까, 리스? 파대값보다 비싼 속성자. <laughs> 그러니까 지금 파대값 벌써 넘어갔잖아. 파대값 벌써 넘어갔어. 아까 이쪽 보고 이쪽 보고 뛰었으니까 이번에는 이쪽 보자. 이쪽 보고 이쪽 보고. 아이씨, 칼 바꿔주고. 다시 착용해주고. 나 도대체 얼마를 먹는 거야? 3개 남았어, 3개. 3개 남았어. 2개. 마지막 하나. 리스하자. 씨, 마지막 하나 리스하자. 아, 나 진짜. 이거 한번 다른 거 접속하고 리스해야 되나? 아, 저거 나중에 실험하면은 효율 겁나 떨어질 텐데. 아우 씨, 또 떨어졌다. 이제 어떻게 하냐 이제. 돈 다 떨어졌어. 하나씩 사지, 하나씩. 하나씩 삽시다, 하나씩. 아휴, 짜증나 씨. 안 팔어. 왜 안 팔어? 너 왜 배짱이야 지금? 배짱 부리는 거야 지금? 만만해. 왜 배짱 부리는 건데 지금? 빨리 상점 열으라고. 안 사버린다. 상점 안 열면 안 살 거야 나. 아, 160만 남았어 나. 와, 가격 올린 것 봐. <laughs> 야, 10,000원 올렸어, 10,000원. 아까 27만이었는데 2만원 올렸어, 2만원. 27만원이었는데 갑자기 19,000원이 올라갔네. 2만원 올라갔는데? 기분 나빠서 사기 싫다. 기분 나빠서. 완전 어이없네. 사람을 가뜩이나 지금 비싼 거 사주는 거 다행으로 알지. 이거 사람을 완전히 호객님으로 알고 있어. 가뜩이나 지금 3까지밖에 안 떠가지고 속상해 죽겠구만 지금. 가격을 뻥튀기 하고 있어. 씨. 창고 정리 좀 해야겠다 이제. <laughs> 아니 2만원 올리는 건 너무 심했잖아. 사람을 진짜 사람들 진짜 띄엄띄엄 보고 있어. 사람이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로 보는 거 봐 지금. 그딴 식으로 띄엄띄엄 보지 마. 나 본돈에서 하나 사라고요?
본동 가가지고 하나 사옵시다. 발품 팔아서 가야지 뭐. 돈 없는 사람은 이렇게 힘들게 살아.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기 좀 편하게 살려면은 돈이 많아야 돼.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우리 이거 걸어다니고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이렇게 걸어다니냐고. 한 장 사서 뜨면 드라마라고? 어우씨, 그러면 드라마지. 한 장 사가지고 뜨면 대박이지. 지금 시청자분들이 요구하는 게 너무 많아. 뭐 이렇게 요구하는 게 많아. 그냥 보지, 양 이래라 저래라 막 하면서 막 왜 이렇게 요구하는 게 많은 거야. 알았어요, 변신했어요. 너 뭐라 그러지 마요. 됐지 이제? 변신했어 나. 이제 7층도 자동이 점령했네? 7층 자동 사냥이 가능한가 봐. 오리마 내가 왔다. 수령 강화 주문서를 주도록. 20만이네. 이걸로 우리 상점을 열을까 지를까? <laughs> 이거 상점 열을까 지를까? 아, 상점 열 돈이 없지. 하나로 안 뜰 것 같긴 한데. 상점 열을까? 에이, 질러 그냥. 한 장으로 떠라. 한 장으로 뜨면 대박인데. 오리마 하나만 더 팔면 안 돼? 안 파는데? 나한테 팔기 싫은가 봐. 뭐 할 때마다 창고를 이렇게 다 터는구만. 이것 봐라, 아직도 안 내리네. 사주고 싶어도 내가 살 수가 없잖아 이거. 열받아가지고. 아, 그냥 좀 질러볼까? 좀 비싸게 주고. 29만이면 30만이잖아. 3, 7에 11, 7장 지를 수 있네. 7장 갖고 지고 뜰까? <laughs> 안 뜰 것 같은데. 멸망각인데 이거. 아씨, 장사꾼한테 나도 이 낚이나봐 이거. 일단은 그냥 지릅시다. 일단 7장 질러보고 그래도 안 나오면 일단 포기하고. 설마 안 뜰라고. 뜨겁지. 기분 나빴는데 다시 다 풀렸어. 아까 기분 되게 나빴거든. 갑자기 가격 올려가지고. <laughs> 뜨겁지? 7개면. 뜨겁지? 7개면. 아이씨, 이 가격도 올리려고 보다 이거. 씨. <laughs> 야씨, 얘 가격도 올리려고 그래. 야, 너 진짜 여기서 또 올리면 너 진짜 나쁜 놈이라니까. 만만해 1, 2? 너 또 올리면 너 진짜 인간 말종이야. 오씨, 또 올리기만 해봐, 씨. 아, 또 올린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씨. 또 올린 것 같은데, 이거.
더 싼 거 있나 검색해봤어요. 방금 없어. 86번 남았다. 뜰 거야. 뜰 거야. 제발 뜰 거야. 마법인형은 뜰 거야. 떴다, 떴다, 떴다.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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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7만 남았어. 57만. 아, 짜증나. 아이씨, 떴다, 씨. 아, 짜증나, 씨. 결국엔 떴다, 씨. 아, 진짜. 아, 진짜. 엠타 한번 합시다, 엠타. 아, 나 짜증나. 아, 나 진짜. 우리 엠타 한번 합시다. 아, 나 지금 겁나 짜증나, 지금.